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 연일 맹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한파만 견디면 다음부터는 큰 추위 없이 올해는 봄이 일찍 찾아온다고 하니 우리 이웃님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이 겨울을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포항시 북구 신광면 죽성리에 소재하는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대가 높아 앞으로는 시골 마을 전경이 내려다 보이고 사방으로는 확 트인 뷰가 아름다운 경치가 뛰어난 청정지역의 토지로 바로 옆으로는 농막을 놓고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면서 전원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럼 간단한 공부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재는 경북 포항시 북구 신광면 죽성리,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전입니다. 토지 면적이 육백이십팔 제곱미터 백구십 평이며 백구십 평에는 도로부지 육십육 제곱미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이며 매매 가격은 몽땅 육천오백만 원으로 매도자와 협의를 거친 가격이니만큼 더 이상 조정은 불가합니다. 주위 분들처럼 농막을 놓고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소형 주택을 신축하고 넉넉한 텃밭과 정원을 가꾸어가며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는 토지입니다. 접근성을 살펴보면 신광면 소재지까지는 약 오 분 거리이며 서포항 인터체인지까지는 십오 분, 그리고 이십오 분 정도면 포항 시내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신광면 인근이나 죽성리 인근으로 경치 좋은 주말 농장용 토지를 찾으시거나 아니면 소형 전원주택 부지 및 체류형 쉼터 부지를 찾으시는 분들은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포항 토지매매 신광면 죽성리에 소재하는 뷰와 경치가 뛰어난 주말 농장용 토지매매 포스팅을 마치가, 마치겠습니다. 우리 이웃님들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 퇴근길 안전운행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